트로이 성은 난공불락의 요새로 그리스 연합군이 십 년 동안 포위하고 공격하였지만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트로이 성 백성들은 견고한 성에 안심하였고 방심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리스 연합군은 나무로 거대한 말 모양의 구조물, 목마를 만들어서 정예 병사 삼십 명을 숨기고 선물로 위장해서 성 안에 보내게 됩니다. 트로이 사람들은 선물을 받고 기뻐하고 좋아하였지만 밤에 목마에서 나온 병사들에 의해 십 년 동안 무너지지 않았던 트로이 성은 하룻밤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트로이 목마라고 하는 유명한 말이 나오게 된 배경입니다. 잘 나갈 때에, 좋을 때에 미리 대비하지 않고 우리는 괜찮다, 우리는 항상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자만심 때문에 변화를 준비하지 못할 경우 어떤 비참한 결과에 이르는지를 역사를 통해 배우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다르지 않습니다. 편안할 때 위기를 생각하지 않고 잘 될 때 어려움을 준비하지 않으면 위기가 닥칠 때에 결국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 원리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삼십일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긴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풍요와 안락이 있는 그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기록하여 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율법책을 안식년 초막절마다 모든 백성에게 그 말씀을 낭독하여 듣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백이십 년 그 모든 인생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모세는 이와 같은 명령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생이 평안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본문 십 절, 십일 절에서 모세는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하라. 중요한 것은요, 시점이 중요합니다. 초막절, 초막절이 어떤, 어떤 절기입니까? 모든 수확을 마치고 난 뒤에 하나님이 주신 그 수확의 기쁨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입니다. 쉽게 말하면 일 년 동안 농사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난 뒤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추수감사절이 바로 초막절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추수감사절, 초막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듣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칠 대 절기, 그 중에서도 특별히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하신 삼 대 절기에 속하는 초막절, 이 초막절에 하나님께서 율법의 말씀을 듣게 하라는 것입니다. 풍요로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풍요로울 때에 신앙의 위기를 대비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에 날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야지만 그들은 먹을 수가 있었고, 반석에서 물이 나와야지만 그들은 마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요, 사정이 다릅니다. 언제든지 먹을 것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마실 물이 있습니다. 포도원이 있고 올리브 나무가 있고 또한 우물이 있고 모든 것이 풍성합니다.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것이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라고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명기 팔 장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에 거주하게 되며 내 소와 양이 번성하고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더군다나 칠 년에 한 번씩 돌아오게 되는 안식년 초막절에 율법책을 낭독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안식년, 오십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희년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절기입니다. 안식년이 돌아오게 되면 무엇을 하게 됩니까? 안식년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안식하는 날입니다. 사람도 쉬게 됩니다. 땅도 쉬는 날입니다. 짐승도 쉬게 됩니다. 모든 것이 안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안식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굶어 죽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안식년이 돌아오게 되면은 그 전해에 육 년째 되던 해에 내가 너희들의 소출의 두 배를 줄 것이다. 너희들이 안식년에 일하지 않아도 먹고 마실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을 안식년에, 안식년 전에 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을 맞이하게 되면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그들의 가족과 이웃들과 함께 즐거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혹시나 나에게 빚을 진 자가 있으면 그 채무를 탕감해 주어야 합니다. 나에게 노예가 있으면 종이 있다라고 한다면 안식년이 되면 풀어주고 자유롭게 해줘야 됩니다. 말 그대로 모든 것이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이렇게 풍성한 안식이 있을 때, 초막절 한 해 동안 그 추수의 풍성함이 있는 그날에, 칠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그 안식년의 그 풍성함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울 때는요, 새벽마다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던 사람이 직장이 안정되고 삶이 평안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새벽 기도를 그치고 기도하는 삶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아파 병상에 누웠을 때는 눈물로 하나님께 매달리다가 건강을 회복하고 나니 기도하는 것도 그치고 눈물도 그치고 주일을 지키는 것도 점점 그치게 되는 것입니다. 살만하니까, 먹을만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풍성한 안식과 쉼이 있는 그 안식년 초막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고 듣게 하라는 것입니다. 평안할 때에, 풍요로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지만 우리가 아무 문제 없이 위기 때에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율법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여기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모든 세대를 모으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자녀도 모으고 너희 안에 거주하는 타국인도 모으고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을 모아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라는 것입니다. 왜 모세가 이러한 명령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세대와 세대를 이어서 반드시 다음 세대에 전수되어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비극이 무엇입니까? 사사기에 기록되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가장 큰 비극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풍요로운 땅에 들어가게 되니까, 모든 것을 다 가지게 되니까 부모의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수하는 일에 게을렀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어도 먹고 살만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먹고 살만하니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는 일에 소홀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모세는 모든 세대를 모아서 너희 자녀 세대뿐만 아니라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위기가 무엇입니까?
다음 세대의 신앙이 전수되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는 커졌습니다. 어른의 성도는 많습니다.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하지만 주일학교 청소년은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 숫자가 줄고 있습니다. 어른들의 기독교 신자 퍼센티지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지만 십 대, 이십 대 젊은 자녀들의 기독교 비율은 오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풍요 가운데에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보다는 학원에 보내서 세상의 지식을 배우게 하고 더 좋은 대학에 가게 하는 곳에 더 많은 신경을 썼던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평안할 때에 부유로울 때에 신앙을 전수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한국교회가 이러한 위기를 겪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수억의 유산을 남겨주는 것 중요합니다. 자녀에게 아파트 한 채 넘겨주는 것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에게 말씀의 보화를 남겨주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에게 믿음의 집을 짓게 하는 것이 더 큰 위대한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안불망위입니다. 평안할 때에도 위태로움을 잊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모세는 그의 인생의 마지막 교훈으로 이 안불망위를 말하였습니다. 너희들이 평안하게 될 때에, 너희들이 많은 것을 가지게 될 때에, 너희들의 삶이 부요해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게 되면요, 어떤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가정이 평안하다라고 한다면 이 평안한 가운데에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안정되었다라고 한다면 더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부르짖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가 아직 우리 곁에 있을 때에 그들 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가르치고 양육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모세의 이 마지막 말이 우리의 가슴속에 새겨지고 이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